지금 방금 바이낸스에서 에이다랑 시바이누 그리고 리플에 대한 이 상장을 공지를 했고요. 이 제이와이피 뭡니까? 일본 엔입니다. 엔에 대한 상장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사월 삼십일 내일 엔화 마켓이 상장이 되고요. 이게 사실 국제적으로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이낸스에서는 이미 유에스디티 달러 이 테더로 거래가 되기 때문에 국제적으로는 다소 의미가 약해 보일 수 있지만 이 엔화가 의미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엔화가 왜 중요한지, 엔화 상장이 왜 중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이 보시면은 이 바이낸스입니다. 바이낸스에서 사월 이십구일 오후 네 시에 내일 이천이십사년 사월 삼십일 오전 여덟 시 유티씨 시간으로 오전 여덟 시에 상장이 된다. 그래서 어떤 게 상장이 되느냐? 리플, 솔라나, 시바이누, 에이다가 상장이 된다. 근데 이게 지금 어떤 현상과 관련이 있냐면 중요하죠. 지금 일본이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굉장히 폐쇄적인 입장입니다. 왜 폐쇄적이냐면 이천십사 년까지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는요, 바로 마운트 곡스라는 일본계 암호화폐 거래소였었어요. 그런데 이 마운트 곡스가 통째로 해킹당하면서 일본에서는 아, 비트코인 위험하다 해가지고 전면 금지를 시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 지금 규제를 마련하고 있고요. 암호화폐에 대해서 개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걸 개방하느냐, 이천이십사 년부터 주목받는 알더블유에이랑 에스티오. 알더블유에이 뭐죠? Real World Asset, 실물 자산과 연동을 시킨 거고, 에스티오 뭡니까? 시큐리티 토큰, 증권형 토큰이죠. 이게 왜 지금 리플이랑 관계가 있어요? 리플 자산 토큰화, 에스티오. 그래서 리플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뭐 완전히 성과가 결과적으로 나타난 건 아닌데 추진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죠. 어떻게 추진하고 있어요? 리플이 홍콩과 씨비디씨로 부동산 토큰화 사업을 하고요. 이거 알더블유에이죠. 알더블유에이고 두바이 고급 아파트를 엑스알피 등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한다. 이것도 알더블유에이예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요. 하물며 지금 일본에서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서 개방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그게 알더블유에이랑 에스티오다. 그리고 또 뭡니까? 그런 타이밍에 맞춰서 일본 엔화를 상장을 한다? 이거 일본 수요층을 흡수하겠다는 말이거든요. 일본은 분명히 암호화폐에 대한 많은 관심이 존재합니다. 바이낸스 이전에 폴로닉스란 거래소가 들어서기 전에 이 마운트곡스가 세계 최대의 거래소였고 이 마운트곡스가 바로 일본 거래소였으니까요. 그만큼 일본인들의 암호화폐 거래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금지됐다가 지금 다시 오픈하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바이낸스에서 엔화 리플을 상장시키겠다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죠. 이거는 향후 잠재적인 일본 수요에 맞춰서 이 코인들의 가격이 떡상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왜? 일본은 세계 삼 대의 경제 대국이고요. 거기에 대한 암호화폐 잠재력이, 잠재적인 수요가 다 흡수가 되니까요. 결국에 코인 가격은 뭡니까? 코인이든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결국에는 또 받쳐주는 신규 유저가 있어야 가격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일본과 리플이 또 중요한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에스비아이 홀딩스.
에스비아이 홀딩스 뭐예요? 리플의 초기 투자자고요. 그리고 에스비아이 홀딩스랑 리플은 합작회사까지 만들었죠. 그 합작회사가 에스비아이 리플 아시아고 여기에 대한 지분을 에스비아이 그룹은 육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리플랩스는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과 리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란 말이에요. 그런 일본이 암호화폐 개방을 추진한다? 그러면 리플의 수요가 당연히 쏠리겠죠. 그리고 바이낸스가 지금 그걸 알아보고 엔화에 리플을 상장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이 중요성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에서 리플이 인기 있는 이유가 바로 에스비아이 홀딩스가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뭡니까 여러분들? 홍콩 시립대 경제금융학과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에서 시가총액 최대 암호화폐인 비트코인과 엑스알피의 선호도가 거의 같다. 그래서 보시면요, 일본 국민 중에 사분의 일인 이십오 퍼센트가 가장 선호하는 암호화폐가 엑스알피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십육 퍼센트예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구 퍼센트예요. 이더리움의 수요보다 엑스알피의 선호도가 세 배 가까이 많다는 거예요. 이게 비트코인과 비슷한 소리예요. 그런데 비트코인과 리플의 시가총액 차이가 얼마예요? 비트코인이 현재 시가총액이 천칠백조 원 되고요. 리플의 현재 시가총액이 삼십조 원 됩니다. 이 거의 차이가요, 육십 배 가까이 나요. 육십 배. 그런데 선호도가 비슷하다는 말은 뭡니까? 그만큼 상대적으로 잠재적으로 리플 가격 수요가, 리플의 수요가 증가될 것이고, 똑같은 비트코인과 똑같은 선호도란 말은 비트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육십 배 이상의 수요가 더 쏠릴 수 있다는 소리죠. 물론 일본 내에서겠지만요. 그래서 일본 투자자들의 엑스알피에 대한 선호도를 증명하기에 불충분하다고 여겨질 수는 있겠지만 일본 내에서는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다. 그런 엑스알피가 뭡니까? 내일 바이낸스 상장합니다. 엔화로요. 이게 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중요한 거, 이 바로 시바이누죠. 시바이누. 지금 시바이누가 일본의 엔화로 상장된다는 거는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일본이 완전 코인 쪽으로 개방을 하겠다는 소리예요. 왜? 얘 밈코인이잖아요. 밈코인. 밈코인인데 일본이 상장시키겠다? 코인에 대해서 엄격한 규제를 하고 있는데 리플 상장도 힘든데 밈코인 따위를 상장시킬 수 있겠어요? 없다는 소리죠. 그런데 그런 엔화를, 엔화 상장을 시바이누 시켜버리면 이거는 현재 일본의 정책, 일본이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이 굉장히 스무스하게 변화되고 있고 우리는 거기에 대한 정책의 변화까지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해보세요. 한국의 비트코인 수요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한국에 대한 한국의 암호화폐 수요가 정말 많죠. 높죠. 그런데 바이낸스에 이 원화 상장 있습니까? 케이알더블유 상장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일본에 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일본이 앞으로 정책적으로 크게 변화가 될 것이다. 그리고 리플이 그 중에 핵심이다. 그리고 그 내에서 밈코인까지 상장시킨다는 것은, 엔화로 밈코인까지 상장시킨다는 말은 앞으로 일본의 수요가 얼마나 폭발할지를 미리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이 가능한 것이다. 그리고 그러한 리플과 시바이누는 일본에서 크게 흥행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